어,
이 사이트.
캠을 회수하지 말아버렸어.
바로 왔구나.
리타죠, 리타죠.
어, 뭐야, 헤드를 깠는데? 갑바를 사고 왔네. 아.
어, 이거.
나이스. <laughs> 와, 와, 변.
저거 갑바 붙이면은 한 대예요. 그 지금 갑바 있거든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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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더.
아이소 갑바 있어요. 아이소 갑바.
가지 마요, 가지.
메인 하나, 메인 오멘. 어, 뒤치 하나, 뒤치 하나, 뒤치 하나, 뒤치 하나. 나이스.
잡음.
메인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오른쪽
까비.
아이고.
아,
나이스. 연막 어디다 깔까요? 메인에 깔게요.
네.
희망 하나, 둘, 셋.
아, 진짜.
아, 제트 딸피.
오!
나이스!
씨!
와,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샷건.
아, 네, 이래서 리스트님을 뽑았지.
어.
샷건 에임은, 샷건 에임은 최상이야, 그냥.
후후. 몰라, 이거 깔고?
저 19발이에요.
사이탄, 사이탄. 나이스.
나이스.
리스트님 총 먹어주세요.
네.
아, 이거 먹으러 갈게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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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사운드, B 사운드.
아니, 너 A도 있어.
와, 미친.
나이스. 메인. 그래서.
미드 날라오면? 하이? 뭐, 이거 함정 있음? 함정 있음,
네.
그거 쿡 가라, 그거 쿡 가라.
함정 있음. 아, 몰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B 연막. B설.
근데 사운드 들렸는데.
까비, 까비, 까비.
아, 세이브도 되고.
아, 거지요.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난.
나이스.
아!
저희 그냥 리스트님 팔 때까지 기다렸다가 A 갈까요?
A, A.
A? A가 사이트로 있는데? 오케이.
일단 공수.
B, A, A, A 갔어, A 갔어.
네,
안 가야지. 어?
네, 여기로 안으로 들어간 듯.
컷, 컷, 컷. 안
A 쪽에서 나온 거 확인해드릴게요, 제가 잠시.
아, 더 있음, 더
어,
오케이.
있음, 더 있음. A 더 있음.
저도 저 니 상대로 나간다.
뭔가 브리핑 반씩 들리는데?
알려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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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이야, 유진도 캐프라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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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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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뚫어요, 그냥.
아.
제트 한 대. 올제 한 대.
리스님 잡아주셔야 될 듯?
파편타 파편.
리스 위치 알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 여기 많아요 많아요.
오케이.
야, 다 오겠다 다 오겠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어이구 연막안 연막안.
어, 씨.
어, 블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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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키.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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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야, 너네 거라서 피할 거지롱.
<laughs>
<laughs>
야,
나이스 나이스.
바로 제로투 댄스.
우리 팀 멋지네.
음.
그냥
잘했어요, 근데.
까비.
네.
우리 말리는 거 치곤 잘했어요.
근데 그 레스님 그럴 때는 와이드로 길게 길게 나가는 게 좋아요. 빠르게.
아, 옆에 벽이 있어서 길게 나갈 생각을 못했어요.
나 에임이 누구보다 안
까비.
아, 그냥 갈기면서 나가도 됐어요.
좋은데.
갈기면서 나가도 됐어요.
아, 아쉬운 거지. 아,
어.